어허.
옆으로 가, 옆으로.
오르막이 하나 더 있던데요?
다 왔어? 다 내려왔어. 버벅거리고 보면 다 내려온 거야. 씨. 이거 물 나오더나?
물 안 나와요.
안 나오나?
어, 나올 것 같은데요? 천생산은 어제 나오던데요?
아, 진짜?
네, 나올 수도 있어요.
아, 그러면 약수 한 모금 하고 가자. 약수 나오나 볼까?
어, 뭔데? 나, 나오네요. 저 물 쏟았네요.
아, 음.
아, 뭐 이게.
천생산 약수.
비봉산 약수입니다.
아, 예, 비봉산 약수네. 아, 천생산이 아니고. 자, 도복장.
아, 이거 라이트 때문에 할 수가 없는데.
감사합니다.
자, 우리 장국장.
아, 형 먼저 드세요.
아이고, 장국장 모아라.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이고, 참.
야, 뭘 맞다,
아,
아, 어, 감사합니다.
잠깐만, 저 목소리.
응.
아, 오랜만에 마시네. 바로 내려가나요?
아, 일단 내려가야죠. 어디로 갈까?
잠시만요. 저 헬멧 좀 쓰고.
절로 가요, 절로.
어디로?
좋은 길로 가요.
좋은 길로. 어디 좋은 길로?
우리 어, 지난주 갔던 길.
잠시만요. 저 헬멧 좀 쓰고.
예, 그러십시오.
아직 출발 안 했습니다. 왜 계십니까? 올라타지도 않았어.
야, 씨. 너무 통통거리는데 여기 타기로는. 이 리어도, 리어도 카본 들어가야 돼.
참 살.
리어도 카본 들어가는 게 맞아.
어.
너무 통통거리네. 니는 묵직할 것 같은데.
어.
저것도 그렇고.
아, 덥다.
너무 미끄러워. 낙엽도 그렇고 밟으면 쭉쭉 걸어서서 컨트롤이 안 돼.
어, 지금 뭐 건조, 어, 건조하니까.
어. 슬립도 너무 많이 나고 접지도 안 나오고 실력이 없어서 그렇지.
뭐 쓰러지고 내려오면 되지 뭐.
호주 뒤따라오면서 야, 비봉산 먼지는 다 먹었는 것 같네.
어, 먼지 많이 나요.
아니,
호준아, 다음에 도복이 형 저 <clears throat> 삼겹살 한 덩어리 사드려라.
저, 제가, 제가 그러는 것도 있고. 네. 아, 한번 하죠.
아니 그거 그거를 그거를 떠나가 어? 브레이크를 좀 어떻게 좀 하십시오. 아, 진짜.
형, 저 진짜 길을 몰라가 무서워요. 안 그래도 나무뿌리 무서운데.
아까 전에 막 드리프트 하는데 막 내 깜짝 놀랐다. 켜졌나?
그래서 제가 제일 뒤로 간다고 한 거였는데.
어? 보자.
안 켜졌는데.
불 들어왔나? 봐요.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다.
들어왔어요? 오케이. 자,
자, 조심. 여기도 까칠합니다.
잠깐만요.
알아서 길을 개척하십시오.
응.
서로서. 여기는 각자의 길을 개척하는 거.
자, 가자, 장국장. 오호!
야, 씨, 진정보다는 누구 좋아하겠나? 옛날에 말하지 말고.
아, 도복이 형 정말 많이 한다. 진달래도 얘기하고.
내가 오늘 너무 못 눌렀나?
어, 십장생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십장생이 아니고 지금 오늘 진달래가 나오네.
응? 야, 진달래가 컸네. 어떻게? 아,
오, good time.
우리 방금 자전거 지키고 있어야 돼.
어.
갔다 온나?
어.
가려. 익수야. 오늘 정신 없나?
어. 아니.
왜 그러십니까?
아.
어?
아. 라이딩 종료.